이것도 소금인데?
와, 의자도 소금이네. 대박이다. 책상도 소금이야. 책상도 소금. 기념품도 소금이. 다 소금이야.
와, 이거 다 소금 조각해서 만든 건가?
그러니까 다 소금이야, 다 소금.
문과 지붕을 제외하고 벽과 가구도 모든 게 소금으로 만들어졌습니다.
소금 광장. 소금 맞아. <laughs> 소금 맞아. 여기는 그 밥 먹다가 싱거우면은 걱정할 필요가 없겠다.
이 밑에 그냥 찍어 먹으면 돼.
사장님 좀 싱거운데 내 그 옆에 있습니다 하면서 바닥에서 쓱쓱 주는 거지.
자연의 선물을 이용해 만든 특별한 숙박시설, 세상에서 가장 짠 호텔입니다. 색다른 경험을 원하는 여행자들에겐 달콤한 추억을 안겨주는 곳이죠. 간단한 식사도 가능합니다.
소금을 보면서 소금 간을 친 감자를 먹으니 색다르구만.
소금만 쳐서 먹어도 맛있네.